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You fade away.
이쁜이님이 대장님 내년 경매 물건이 많이 나올 거라는데 토지 덩달아 많이 나올 거 내일 많이 나옵니다. 어, 지금 기축통화가 되는 미국이 금리 하향 발표를 진행을 했죠. 영 점 오 퍼센트 빅컷을 진행을 했었고요. 덩달아 우리나라도 영 점 이오 숏컷을 진행했습니다. 단행했고요. 현재 우리나라의 내수 경기가 상당히 처참합니다. 많이 어렵죠. 자영업자들의 수많은 도산이 진행되고 있고요. 어, 고금리 여파로 인해서 서민들도 허리띠를 졸라매야 되는 어려운 시점에 있습니다. 금리를 올릴 때는요, 내수 경기가 좋아야 올려야 합니다. 현재는 아주 폭망하고 있는 아주 어려운 시점이죠. 당연히 금리는 떨어질 걸 예상합니다. 하지만 지금 가계부채가 약 천구백조, 이천조를 돌파할 예정입니다. 막대한 수치죠. 사업자금 대출, 가계자금 대출, 부동산 담보대출들이 역대로 비폭탄에 올라와 있다는 겁니다. 근데 너무 올라오니까 금리는 내리되 은행한테 압박가해서 시중금리는 떨어뜨리지 마라, 이렇게 규제를 하고 있죠. 거기다가 서민들도 이제 집 사지 마라, 디딤돌 대출에 막 제약을 걸어버리죠. 그냥 아예 사지 마라, 원천적으로 봉쇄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러면 부동산 경기는 살얼음판을 걸을 수밖에 없고요. 못 견딘 금리 때문에, 고금리 때문에, 내려오지 않은 금리 때문에 부동산 앞으로 더욱 쏟아질 예정입니다. 이공삼공들의 영끌한 부동산들이 이제 못 견뎌서 시장에 더욱더 쏟아질 예정이라는 것이죠. 많이 나옵니다. 덩달아 디벨로퍼들이 신축하려고 매입했던 토지들, 혹은 개발하려고 샀던 토지들, 건축비 단가가 높아지고 지어봤자 분양도 안 되니까 그런 토지들도 많이 나올 예정입니다. 우리는 지금 기회에 서 있습니다. 엄청난 기회에 서 있죠. 대한민국의 역대적인 바겐 세일 구간에 서 있습니다. 엄청난 할인 구간이죠. 음, 지금 사셔야 합니다. 그래서 위기 때 신흥 부자들이 많이 탄생하는 겁니다. 우린 이 기회를 잡아서요. 그것도 경매로 반값 이하로 취득해서 경제적 자유를 같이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경매하고 싶어요. 하면 되죠. 배고피님. 경매하고 싶은데 왜 경매를 못해요? 하시면 되죠. 음, 당장 인터넷에 대장옥션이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대장옥션 검색을 하세요. 그러면은 누가 나와요?
누가 나옵니까? 제가 나오죠. 어, 제가 나와요. 그러면 이거 눌러. 눌러서 여기 회원가입하시면 어, 일정 기간 무료로 제공됩니다. 공짜로 볼 수 있어요. 빵원. 음, 그리고 나중에 결제해도 그렇게 비용 안 비싸요. 이, 삼만 원밖에 안 하니까. 하여튼 공짜니까 이거 가입하셔서 그냥 원하시는 물건, 지역에 있는 물건 경매 검색 눌러서 서울 산다. 난 어디 사냐? 강남 산다. 강남. 나 어떤 거 좋아하냐? 나 우리 동네에 있는 아파트 볼랜다. 아파트. 검색하면 서울 강남구에 있는 아파트 총 경매 건수 이십팔 건이 나옵니다. 여기 있는 아파트는 웬만하면 아실 거예요. 왜? 우리 집 근처잖아. 그렇죠? 이런 물건들 보고 아, 이거 십이억이구나. 아, 십억까지 떨어져 있네. 어, 강남구 일월동 여기 좋지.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재밌어요. 재밌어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서 이런 건 얼마에 낙찰될까? 내가 한번 나중에 낙찰 금액 써볼까? 종이에다 적어놔. 나중에 낙찰된 결과를 보는 겁니다. 이게 모의 투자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임장도 해보고 투자도 해보고 그러면 열 개 물건 모의 투자 중에서 약 다섯 건 정도가 낙찰을 막 받아가. 어? 이거 내가 했으면 받았네, 낙찰. 이렇게 시뮬레이션이 그려진다면 그때부터 실전 투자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근데 부동산의 가치 분석, 향후 미래 가치, 어, 이게 안전마진이 충분히 확보된 것인지, 권리 분석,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어, 공부를 하셔서 진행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막연히 하는 것보다는. 그냥 대장티비로 검색하세요. 하면 누가 나온다? 제가 나온다. 계속 제 얼굴이 나와요. 그죠? 음. 그럼 여기 보시면 어, 홈페이지, 블로그, 인스타그램 이거 제 겁니다. 다. 여기 인기 팬카페 나와 있어요. 눌러보시면 여기 저희 카페 나와 있거든요. 여기서 입찰하시기 전에 부동산 경매 질문해요 요 탭 있거든요. 요거 눌러서 물건 몇 개만 질문하시고 어, 그렇게 우리 수많은 선배들 혹은 우리 멘토들이 컨펌을 해드리니까 무료로 공짜로 한번 해보시고 어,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장님, 경기도 물건 중에 재건축 진행하는 걸로 떴는데 이걸 받아도 되는 건지 제가 알기로는 십 년 보유 오 년 거주인데 이렇게 되면 단타는 전혀 안 될까요? 라떼님, 어, 해당 재건축 단지 내에 가셔서요. 조합 결성된 사무실이 있을 겁니다. 조합 사무실 가서 어, 현재 해당 부분에 대해서 어, 분양권을 지급받을 수 있는 것인지, 음? 현재 어떻게 진행될 수 있는 건지, 지금 경매 낙찰받아도 어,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것인지, 혹은 단기 매도 가능한 것인지 명확하게 따져보세요. 재건축 단지마다 조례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해당 단지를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매로 임대 가능한 건물 낙찰받고 기존에 가진 집을 처분하면 옮겨 타고 싶은데 자금은 어떤 식으로 운영하면 될까요? 그 방법의 루틴이 말씀드릴게요. 자, 제일 먼저 본인 집을 팔지도 마세요. 가지고 계세요. 어, 입찰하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내가 원하는 지역에 원하는 건물을 지금부터 계속 모니터링 하세요. 경매로만 사는 거 아닙니다. 경매, 공매, 신탁, 엔피엘, 일반 매매도 있어요. 다양하게 현장에 돌아다니면서 급매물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모의 입찰을 좀 해보세요. 아, 내가 이게 낙찰받았네. 수익이 실현됐네. 임대 구성이 완료됐네. 이렇게 조금 모의 투자를 통해 진행을 하고 나서 추후에 음, 아, 나 이제 모든 준비가 스탠바이 끝났다. 난 할 수 있다. 어, 물건 보는 눈도 너무 많이 길렀다. 물건 보는 눈을 길렀다는 게 뭐예요? 그 지역의 토지 평당가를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그 지역의 땅의 용적률을 이해할 수 있고 그 지역에 어떤 건물을 지어야 풀 임대가 나가는지를 내가 완전히 마스터한 거죠. 그렇게 진행됐을 때 과감하게 집을 팔고 월세로 이사하세요. 그리고 건물을 낙찰받으시면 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아셨죠? 먼저 내가 가치가 뛰어난 부동산을 볼 수 있는 시야와 안목을 먼저 기르고 난 다음에 그때 먼저 내 거주의 부동산을 팔고 투자를 준비해도 전혀 늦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선 가치가 뛰어난 부동산을 볼 수 있는 시야부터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아파트 한 채 분양받아서 가지고 있습니다. 경매 투자를 위해 매매 사업자를 등록하는 게 좋은 건가요? 어, 매매 사업자는 나중에 내도 상관없어요. 어, 낙찰 받고 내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우선 부동산 경매 물건 좋은 거를 선별할 수 있는 시야부터 얻으세요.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음, 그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요. 내가 마라톤을 달리려고 해요. 근데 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는 폐활량도 안 가지고 있는데 마라톤 장비부터 막 사는 거야. 양말 사고 신발 사고 막, 어? 막 이어폰 헤드셋 사고 막 선글라스 사고 막 헤어밴드 사고. 아니 몇 분, 몇 분 달리지도 못하면서 무슨 어, 장비를 먼저 사요. 그런 거 하지 말고 내가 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는 폐활량부터 기르세요. 열심히 뛰면서 폐활량 기르고 아 완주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어, 그 컨디션을 유지해 줄 수 있는 그 장비들을 매입하시면 됩니다. 실거주로 아파트 경매해보려고 하는데요. 입찰 전 대출이 가능 여부를 알아봐야 하나요? 당연하죠. 입찰 전 대출을 확인해 봐야 합니다. 법원에 가면 명함 나눠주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분한테 물어봐도 되고, 아니면 주거래 은행 가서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 이금융사 여러 군데 전화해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음, 요즘에 부동산이 바겐세일 구간입니다. 음? 기존 고금리 때 영끌에서 받았던 이공삼공들의 부동산들이 쏟아지고도 있고요.
그리고 아, 나는 열심히 건물을 지어서 건축주가 되고 건물주가 돼서 현금 흐름을 세팅하겠다 이러시는 분들도 수요가 줄어들고 건축비가 높아짐에 따라 신축급 다가구 상가주택 원룸 건물 다중주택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 이 정도로 싸나 싶을 정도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이 우리가 건물주가 될 유일한 기회입니다. 서울의 건물주. 자, 생각해 들어보세요. 서울의 건물주. 협소 토지로 짓는다고 하더라도 음, 최소 약 대략 한 오십 평 토지 갖고 들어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럼 오십 평이 얼마예요? 어, 그냥 서울에 아주 변두리 이면골목 외곽지역, 뭐 구로구, 금천구 막 이런 외곽지역도 주택 매집지역에 평당 이천만 원 가요. 땅값이 무조건. 오십 평 얼마예요? 십억이에요. 그렇죠? 십억. 그럼 오십 평에 보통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니까 백 평 정도를 들어 올립니다. 어? 그러면은 백 평에 서비스 면적 추가 제공한 백일, 백십, 백이십 평 정도 짓게 되는 거예요. 건축비 요즘에 많이 올라가서요. 도급 계약해도 팔백만 원 정도는 예상하셔야 합니다. 음? 그러면은 약 십억의 건축비가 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럼 토지 십억, 건축비 십억, 합계 이십억의 프로젝트예요. 그냥 원가만 지어도, 싸게 지어도 한 이십억 정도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경매로 지금 팔억, 칠억대에 삽니다. 말도 안 되게 싸게 사는 거예요. 그런 경매들이 서울이에요. 지금 얘기하는 거. 이런 것들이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불장 때요. 이런 거 나오면 이십억 가까이 낙찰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반값 십억대, 팔억대까지 떨어졌다고요. 땅값만 주면 건물주가 될 수 있다고요. 음? 기회의 장에 서 있습니다. 지금 누군가는 이 기회를 통해 부를 축적할 것이고요. 그 누군가는 이 위기를 애써 부정하며 아이, 아니야, 더 떨어지겠지. 음, 음? 위기에서 안 되는, 안 되는 이유를 찾을 겁니다. 그러면서 본인은 현실에 묻어져 있겠죠. 음, 그래서 결국 다음 생애에서 또다시 그때 살 거리라는 후회를 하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 시작을 해야 되는데 무섭긴 하죠. 어, 아, 이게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응? 이게 바닥이 아니면 어떡하지? 이게 무섭잖아. 근데 그 사이클을 경험해 온, 어, 그리고 실전 투자가 수많은 투자를 지금 진행, 지금도 진행하고 있는 그런 실전 전문가가 그런 현장감 있는 공신력 있는 보장성 있는 그런 전문가가 지금이 최적의 타이밍이다. 그리고 그것도 경매로 안전마진 삼십 퍼센트 이상 잡아낸다면 이건 무조건 이긴 투자다. 이렇게 말해줄 수 있다면 그 위기는 우리 시청자분들에겐 기회로 다가올 겁니다. 정 불안하고 두렵다면 저한테 오세요. 제가 컨펌 해드릴게요. 제가 결정해 드릴게요. 아셨죠? 같이 이 위기에서 건물주가 돼서 경제의 자유를 함께 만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아셨죠? 음, 자, 오늘도 라이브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욱 가치가 뛰어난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라이브 방송 때. 감사합니다. 자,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의 교육의 차이가 있나요? 온라인은 라이브 방송 반입니다. 현장감 있게 라이브 방송에서 보는 거고요. 집에서 편하게, 근데 대신 날짜는 똑같죠. 저희가 수요일하고 금요일, 수요일하고 토요일날 강의가 있으니까 수요일 아침 아홉 시에 집에서 딱 교재 켜놓고, 교재 켜놓고 핸드폰 여기 딱 켜놓고 혹은 컴퓨터 켜놓고 공부할 준비 딱 하고, 음, 강의가 딱 진행되면 강의를 현장감 있는 강의를 들으면서 같이 공부하고, 끝나고 나서 궁금한 거 있으면 종이에 적어놔서 팀장들한테 연락해서 우리 실전반 기수 멘토들한테 연락해서 어, 그때 교육받은 거 궁금했던 게 뭐뭐 이렇게 있었다 상담받고, 전화로 해결되지가 않고 좀 만나보고 싶다라고 하면 미팅 일자 잡고 오시면 됩니다. 자, 온라인과 오프라인, 라이브 강의와 오프라인 강의의 차이는 하나. 어, 집에서 듣냐 현장에서 듣냐 이 차이는 있어요. 평생 멘토링 서비스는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참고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유님.